스포츠를 사랑하는 토쟁이 친구들아, 토토박사 토박이다. 어제 역시나 어, 가나의 승리를 예상했는데 가나 승 들어왔네. 어, 벤투 이 모질 감독 새끼는 권창훈을 도대체 왜 쓰는지 이해할 수가 없다. 이강인만 선발을 내보냈어도 어쩜 어, 어제의 경기 결과는 달라졌을 수 있었다고 생각이 좀 드네. 어, 골키퍼 김승규의 선방 능력도 너무나 아쉬웠고, 어, 손흥민도 아무래도 부상에서 백 퍼센트 컨디션이 아닌 게 어제 그런 모든 아쉬운 결과를 다 만들었다고 생각이 든다. 아무튼 내 주력은 살아가고 있으니까 어, 남은 경기 또 응원해 보도록 하자, 친구들아. 그럼 프로토 승부식 구십팔 회차 추가 픽 분석 바로 시작할 테니까 좋아요 꾹 눌러주길 바래. 여자배구 흥국생명 대 지에스칼텍스. 어, 부동의 이 위 흥국생명 대 끝없이 추락하고 있는 지에스칼텍스 간의 경기다. 이건 뭐 볼 것도 없이 흥국생명의 승리인데 문제는 핸디 싸움이지. 어, 난 지난 도로공사 대 지에스칼텍스 경기를 내가 봤었는데 지금 지에스는 답이 없는 팀이더라 진짜. 감독도 진짜 모지라고. 어, 강소휘가 완전히 폐급이 팀 다 됐더라고. 그리고 유소연 진짜 키 땅콩만한 애가 공격을 하고, 어, 또 권민지는 범실 아주 미친듯이, 어떻게 저렇게 범실을 일부러 하는 생각 의심이 들 정도로 미친듯이 해야 되더라고. 그리고 또 모마도 힘이 붙이는지 기운 빠진 모습에 또 공격 성공, 성공률도 형편없이 낮았지. 그래서 흥국생명 승은 일단 보너스 배당이라고 생각하고 나는 이제 고배당 도전에는 세트스코어 마이너스 이 점 오 핸디 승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 월드컵 A조 삼 차전 에콰도르 대 세네갈. 어, 에콰도르는 지난 네덜란드전에서 선제골을 허용을 했지만 그 뒤로 네덜란드를 아주 무섭게 몰아쳤어. 그러다가 전반 막판에 골 취소도 한번 되었었고 또 후반 들어서 결국엔 동점골을 터뜨리고 했는데 골대도 또 맞췄지. 완전 이건 나는 에콰도르가 이긴 경기였었다고 본다. 집요하게 네덜란드 왼쪽 측면을 발렌시아가 어, 활용한 공격, 발렌시아를 활용한 공격으로 내내 네덜란드를 괴롭혔었지. 어, 경기 막판에 근데 발렌시아가 어, 발통증으로 들것에 실려서 나갔는데 이번 경기는 뛸지 안 뛸지는 솔직히 알 수는 없, 없다. 그래도 십육 강 진출을 결정하는 경기인 만큼 아무래도 나올 확률은 좀 높다고 생각이 드는데 만일에 발렌시아가 출전하지 못한다면은 에콰도르는 당연히 공격력이 확연히 떨어질 거라, 어, 생각이 돼. 하지만 무승부만 해도 십육 강을 진출하는 에콰도르이기에, 어, 수비 위주의 플레이를 할 수밖에 없, 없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 어, 세네갈이 공격을 주도하겠지만 결정력에서는 또 세네갈도 뛰어나지 못하기에, 어, 무승부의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든다. 나는 이건 무승부 도전하도록 할게. 이상으로 프로토 승부식 구십팔 회차 분석했어. 내가 찍은 종이 올릴게. 근데 남은 경기가 뭐 거의 없어서 오늘 영상은 좀 짧았다. 그럼 다들 남은 경기라도 잘 초이스해서 건승하고 나는 내일 프로토 승부식, 어, 구십구 회차 분석 영상으로 다시 돌아올게. 그럼 내일 다시 볼 때까지 잘 있어. 안녕.